네, 안녕하세요. 민중의 지팡이 Kim Hwa Hyun쌤입니다. 공중개사 법령 좀비기출특강 제삼십이 강을 진행하겠습니다.
이제 개공의 업무정지가 있는데 이건 가끔 시험에 나오죠. 그래서 구십 점 이상 맞으려면 반드시 외워야 됩니다. 근데 나는 뭐 칠십 점 맞을래요. 그러면 외울 필요 없어요. 우리가 이 차 과목 중개사법에서 최소한 팔십 이상 맞아야 되니까 외워두면 좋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외울 겁니다. 임의적 등록 취소에 해당되면 등록 취소하지 않을 수 있죠. 그때 임등, 그때 임등치면 업무정지 사유가 됩니다. 그래서 모든 임의적 등록 취소 사유가 업무정지 될 수 있어요. 자, 그럼 이렇게 옵니다. 임을 등치고 임의 명령을 위반한 독한 사람 독인, 독한 사람 독인은 결정통을 날리 서서서 마지막에 이 회 이상 업무정지 과태료 받고 다시 과태료 처분 받을 행동하면 업무정지 받을 수 있습니다. 다시 이렇게 외워요. 임등치고 임의 명령 위반한 독인은 결정통을 날리 서서서 마지막 이역과 다시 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 번이 임의적 상대적 등록 취소 사유입니다. 이 번은 네, 삼십일 조 일 항 보고 자료 제출, 조사 검사를 거부 방해 또는 기피하거나 그 밖에 필요한 명령, 명령 이행하지 않은 겁니다. 삼 번 그 밖에 위법 또는 위법 위반 명령 처벌 위반했습니다. 사 번 개업공인사가 조직한 사업자단체 또는 그 구성원인 개업공인사가 독톡, 독종 규제 및 공정거래에 관한 법률, 그냥 줄여서 독종규제법 그렇게 하세요. 몇 조 위반해서 같은 법에 따라 처분을 받았다. 그러니까 독종규제법 한 번 위반으로 무슨 처분 받으면 업무정지입니다. 다음 오 번 이 인, 인장 등록하지 않거나 등록하지 아니한 인장을 사용합니다. 지금까지가 임등치고 명령 위반한 독인, 독한 사람 독인입니다. 다음 결격사유에 해당한 자를 소공이나 보조원으로 둔 경우입니다. 근데 소공 보조원 중에 한 명 때문에 업무정지 받으면 너무 가혹하기 때문에 가로 열고, 다만 그 사유가 발생한 날로부터 이 개월 이내에 그 사유를 해소할 때는 이때는 업무정지 당하지 않습니다. 다음 칠 번이 부동산 거래 정보망이죠. 칠 번 부동산 거래 정보망에 중개대상 말한 정, 정보거짓 공개예요. 정의 정보거짓 공개하거나 거래정보사업자에게 공개 의뢰한 중개대상물 거래가 완성된 사실을 당해 거래정보사업자에게 통, 통보하지 않은 겁니다. 통보해서 빨리 물건을 삭제해야겠죠. 그래서 정의, 정보 거짓 공개, 통이 거래 완성을 통보하지 않은 겁니다. 이게 육 번, 칠 번이 결정통, 결정통이에요.
다음 팔, 구, 십, 십일, 십이가 서서서 서서입니다. 팔 번 국토교통부로 정하는 전속중개계약서 서에 의하지 않고 전속중개계약을 체결하거나 또 전속계약서 보존하지 않은 겁니다. 구 번, 십 번이 묶어서 확인설명서. 구 번 중개대상물 확인설명서 교부하지 않거나 삼 년 보존 안 했습니다. 십 번 중개대상물 확인설명서에 서명 및 날인 안 한 겁니다. 다음 십 번, 십일 번, 십이 번이 거래계약서. 적정하게 거래계약서를 작성 교부하지 않거나 오 년간 보존 안 했죠. 다음 거래계약 서명 및 날인 안 한 겁니다. 팔 번, 구 번, 십 번이 서서서 전속중개계약서, 확인설명서, 거래계약서입니다. 십삼 번 최근 일 년 이내에 이 법에 의해서 이 회 이상 업무정지 또는 과태료 처분 받고 다시 과태료 처분 행동하면 과태료가 아니라 업무정지할 수 있습니다. 이게 이역과 다시 과죠. 다시 해봐요. 임등치고 임의명령 위반한 독한 사람, 독인은 결정통난리 서서서, 특히 서서서를 주의하세요. 마지막에 이역과 다시 과가 있습니다.
네, 문제집 보겠습니다. 문제집 백삼십칠 페이지 십구 번부터 공부하겠습니다. 법령 내용 옳은 거죠? 종합문제네요. 가로는 보는 거 아니라 그랬죠? 우린 법조문과 판례만 시험에 나오니까 가로는 볼 필요 없습니다. 일 번 지역농업협동조합이 농지죠. 농지 임대차에 관한 중개 업무를 하려면 공인사법이 아니죠. 다른 법에 따라 등록하는 거죠. 그래서 이 법에 따라 등록한 게 아니죠. 이런 다른 법률에 따라 중개업할 수 있는 법인은 근거 법이 따로 있죠. 우리 중개사법에 따라 등록하지 않습니다. 이 번 휴업기간 중에 있는 개업공인사는 다른 개업공인중개사의 법인의 사원 임원이 될 수 없습니다. 휴업기간 중에도 이중소속 금지됩니다. 삼 번 시도지사가 공인중개사 자격정지 처분할 때 다른 시도지사에게 통지한 규정 없다. 이게 정답이죠. 정지 동그라미 쳐요. 정지가 아니고 자격 취소, 취소 처분할 때만 다른 시도지사에게 통보, 국토부 장관 통보가 있죠. 정지는 이런 규정 없습니다. 그래서 취소와 정지 잘 비교하세요. 정답은 삼 번입니다. 사 번 등록 결격 사유 중, 자 이게 이삼백은 버세죠. 이 법, 이 법 위반해서 삼백만 원 이상 벌금, 벌금형 선고받고 삼 년이 경과되지 아니한 자에게 개업공인사에게 사용주, 사장님으로서 양벌규정으로 처벌받는 경우는 포함되지 않습니다. 결격사유 여기 이삼백은 포세는 개업공인사가 자기가 잘못해서 벌금 받은 경우만 해당하고, 개업공인사가 고용인 때문에 양벌규정으로 벌금 받은 건 포함되지 않는다가 대법원 판례입니다.
오 번 업무정지 가능 기준은 대통령이 아니죠. 이건 몰라도 됩니다. 이건 국토교통부로 정하고 과태료가 대통령령입니다. 말이 바뀌었네요. 근데 뭐 오 번까지는 몰라도 되겠습니다. 그냥 신경 쓰지 마세요. 이런 질문은 뭐 이십 년 한 번 나온 거 알 필요 없습니다. X, 그냥 X하고 넘어가세요. 자, 우리가 업무정지 사유였어요. 임등치고 임의 명령 위반한 독한 놈, 독인은 결정통을 날리 서서서, 자격정지는 소유인 설거지 자정이 한다고 다 공부했습니다. 그럼 이십 번은 문제 푸는 요령 가셔야 돼요. 자, 법령상 개업공인사의 업무정지 사유인 동시에 중개행위한 소공의 자격정지에 해당하는 거 두 개 중복된 거네요. 그럼 여러분, 업무정지하고 자격정지 어떤 게 더 적죠? 자격정지가 더 적죠. 그럼 자격정지 찾으면 답입니다. 업무정지 얼마나 많아요? 임등치도 있고 얼마나 많아요? 자격정지 딱 다섯 개죠? 일단 이게 보이면 이게 정답입니다. 그럼 일 번 최근 일 년 이내 이건 자격정지 없어요. 이 번 거래계약서 사본을 보존기간 동안 보존 안 했다. 이건 개공이 할 의무고 소공의 의무가 아닙니다. 삼 번도 거래계약서를 작성 교부, 이것도 개공의 의무예요. 다 개공의 의무입니다. 사 번 중개대상물 확인설명서에 서명 날인하지 않았다. 이건 소공의 의무죠. 소공이 당해 중개에 관여하면 서명 날인해야 됩니다. 이게 소유인 설거지 설, 설입니다. 오 번은 중개사물 확인설명서 교부, 이 교부도 개공의 의무죠. 삼 번 계약서 교부, 오 번 확인설명서 교부, 이건 개공의 의무입니다. 예, 삼 번, 오 번 개공의 의무고 이 번도 개공의 의무예요. 거래계약서 보존하는 건 개공의 의무입니다. 그래서 이 번, 삼 번, 오 번은 아예 소공과 연관이 없는 겁니다. 이런 문제가 이제 난이도 최상, 최상이죠. 그래서 사 번이 정답입니다. 이게 설, 설입니다. 소위 설거지 설. 이십 번 뭐 잘 모르면 넘어가도 됩니다. 이런 문제도 뭐 십오 년 한 번 나왔어요. 알 필요 없습니다. 잘 모르면 그냥 넘어가세요. 그 다음 문제집 백삼십팔 페이지 오세요. 백삼십팔 페이지. 자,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법령상 업무정지 처분할 수 없는 거네요. 일 번 개공이 등록하지 아니한 인, 인저인, 독인, 인, 인장, 인장 정답이고, 이번 개공이 최근 일 년 이내에 이 법에 의하여 일 회 과태료 처분받고 다시 과태료, 이게 정답이죠. 이역과 다시 과예요. 업무정지 과태료 두 번을 받아야 되는데 한 번 받았죠? 이건 업무정지가 아닙니다.
삼 번 개공이 부동산 거래 정보망의 중개 대상물에 관한 정, 이게 정보 거짓 공개가 결정통, 정, 정이죠. 정, 이 정, 정, 정 동그라미 정보 거짓 공개. 사 번 법인인 개공이 최근 일 년 이내에 겸업금지 규정 일 회 위반했다. 이 겸업, 겸 동그라미 치시고 겸업 위반이 의무적 등록 취소거든요. 그럼 임등취 사유는 업무정지이기 때문에 사 번도 업무정지고, 오 번 중개대상물 확인설명서 보증기간을 준수하지 않았습니다. 예, 확인설명서, 서 동그라미 서. 확인설명서, 서죠? 이게 서서서서죠? 서서서서. 그래서 이 번이 정답입니다. 다음 이 번 업무정지 처분을 할 수 있는 사유입니다. 기역, 부동산 거래 정보망의 중개 대상물에 관한 정보를 거짓 공개, 이 정의조청 정보 거짓 공개. 그래서 결정통 정, 정입니다. 정. 정의 동그라미 쳐요. 니은 거래 당사자에게 교부해야 하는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서 동그라미 서. 서를 안 했죠? 그럼 난리 서서서, 서서서입니다. 디귿 거래 당사자에게 교부해야 하는 자, 거래계약서, 다시 서 동그라미 거래계약서를 적정하게 작성 교부 안 했습니다. 이 서서서죠? 리을 해당 중개대상물 거래상 중요사항에 관하여 거짓된 언행으로 중개의뢰인의 자, 판 동그라미 쳐요. 매할 초판 금지행위죠. 그리고 판은 의무적 등록 취소 사유죠. 그래서 모두 해당해서 정답이 오 번입니다. 다음 삼 번 법령상 개공의 업무정 사유면서 또 자격증지 또 나왔네요. 그럼 이것은 자격증기가 적으니까 이걸 일단 찾으면 정답이라 했습니다. 그럼 자격정지는 소유인 설거지 자정이합니다. 기역 인장, 인 동그라미 인장, 인장 위반, 소유인 설거지 인조인. 니은 중개대상물 확인 설 동그라미 설, 설명서에 서명 및 날이 안 했어요. 이게 확인 설명서 자격정지고 이게 서서서, 서서서입니다. 그리고 거래계약서에 서명 및 날인 안 했습니다. 이것도 소유인 설거지 거저거, 그리고 난리 서서서 서입니다. 서. 그 다음 리을 주의하세요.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서 이 교부하는 건 개공의 의무고 소공의 의무가 아닙니다. 그래서 리을을 제외한 삼 번이 정답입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는 업무정의 사유가 많으니까 자격정지 일단 찾으면 그래서 정답이 일단 나옵니다. 문제 푸는 요령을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 번 법령상 가로 안에 들어갈 내용이죠. 자, 다른 약정 없으면 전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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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속 중개계약 유효기간은 세, 삼 개월입니다. 두 번째, 거래정보사업자는 지정받는 때 일, 삼 개월 이내에 운영규정을 정해서 국토부 장관 승인을 얻어야 되고 또 일 년 이내에 정보방을 설치 운영해야 됩니다. 이제 세 번째가 시험에 가장 많이 나오는데, 자, 세 번째는 개업공인사는 보증보험금, 공제금, 공탁금으로 손해상한 때에 며칠 이내에 보증보험 공제에 다시 가입 등을 쳐요. 그럼 했죠? 이거 다시 가입 언제까지 다시 가입해야 되죠? 다시 가입 써보세요. 항상 쓸 때 이응자 빼고 그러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응 빼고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죠. 십오. 이응 빼고 십오입니다. 그 다음 네 번째는 뭐 시험에 거의 안 나오지만 등록관청은 업무정기간의 자 이분의 일 범위 안에서 가중 또는 감경할 수 있으며 가중, 가중할 때도 업무정지는 육 개월 초과할 수 없죠. 그래서 일 번, 일 번이 정답입니다. 일 번이 정답이에요. 네, 이 시간에는 업무정지까지 공부했습니다. 삼십육 개 중개사법 교재 두 종류 구입할 수 있습니다. 합격서 요약집은 매주 삼, 사 강씩 올려드리고 있고 좀비 기출은 공휴일을 제외한 거의 매일 공부하고 있습니다. 두 권을 동시 구입하시면 할인 혜택이 있어요. 구입하실 분은 해당 금액을 계좌번호 입금하시고 핸드폰 문자, 문자로 주세요. 합격자 명단 작성해 주시고 핸드폰 번호, 도로명 주소, 교재 이름도 아래 셋 중에 하나 정확히 적어주세요. 바로바로 배송은 이루어집니다. 항상 중개사법은 이론 강의 들으시고 이론서 합격서 읽으시고 그 기출문제까지 같이 병행하시면 훨씬 더 기억도 오래가고 공부도 효율적입니다. 두 개를 같이 병행해서 공부해주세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